아, 반갑습니다.
맞아, 웃으신 것 같아요.
음. 아니면 오, 되게 교양 있게 웃으시더라고요 아까부터. 하하하. 약간 그 기생충에 나오는 아들 닮으신 것 같은데.
저 내년에 이 대학 꼭 갈 거거든요. 저 내년에 이 대학 꼭 갈 거거든요.
아, 그 소리 가끔 들었는데.
많이 들었을, 많이 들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민대학교 조형대학 자동차 디자인과 분들을 모셔놓고 어, 자동차 디자인학과 핥아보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일 호학번 스물네 살 이성호입니다.
저는 십팔 학번 스물세 살 정수민입니다.
네, 저도 십팔 학번 스물두 살 김형진입니다.
어, 국민대학교 자동차 디자인학과가 신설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지금 어, 일단 학과에 몇 명 정도가 있는지.
군대 간 사람 빼면은 한 백 명 정도 되지 않을까요?
백 명 정도.
아무
한 학년에 한 삼십 명 정도 되니까.
어.
자동차 디자인학과는 어떤 학과인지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야, 자동차 디자인학과는 이 전국에 저희 학교밖에 없는 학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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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된,
아, 어,
아,
전문화된.
어.
전문화된
단독에.
저 그 한예종.
단독의
뭐하노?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죠.
아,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가.
아, 알겠습니다.
목공실, 목공실 가자.
알겠습니다.
목공실 따라와.
알겠습니다.
아, 옛날에는 선배 그림자만 밟아.
사실 아무래도 전문적으로 좀 깊게 배울 수 있긴 하죠.
음, 자동차.
자동차만 보니까.
음.
그러면은 뭐 요트나 비행기나 어떤 다른 운송기기에 대한 디자인은 혹시 배우나요?
비행기는 제가 아는 거는 약간 공학적인 게 너무 많이 들어가서 디자이너가 함부로 이렇게 될 수 없다고 알고 있고, 이제 요트나 보트 같은 거는 아무래도 가르치실 수 있는 분이 안 계셔가지고 배우고 있진 않은데, 근데 방학 때 그런 거 했었거든요.
네. 아, 네.
어떤 보트 회사에서 디자인 이렇게 산업이라 해야 되나?
아, 맞아.
네, 그런
아,
협력이 와가지고
거 할 때는 이게 하기는 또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어, 자동차 디자인학과에 진학한 진학했던 선배들, 그 선배들은 대부분 어느 쪽으로 취직을 했는지.
다 자동차 회사.
대부분 다 자동차
자동차 회사죠.
어, 그쵸.
다
사실 근데 다 자동차
회사.
자동차 회사예요.
회사긴 해요. 네, 그쵸. 어,
네, 맞아,
아,
네.
맞아. 근데 준비 기간이 더 길어요.
네.
끝나자마자 어디 가기에는 사 년이 좀 짧아서 외국 같은 경우에도 자동차 디자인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막 한 스물여덟 살부터 이런 식으로
아, 네. 네.
네.
나이대가 좀 차고 시작을 하니까, 이게 만약에 저희 같은 나이대가 취직을 하는 건 아주 드문 거예요.
와, 네. 진짜 천재가 아닌 이상.
그리고 갈 수 있는 애초에 갈 수 있는 회사가 좀 많이 적잖아요.
음, 그래서 문이 좁아서, 문이 좁아서 더 잘해야
아, 하긴.
어, 맞아요.
되고 준비를 더 많이 해야 되고.
우리나라에 뭐 해봤자 뭐 기아,
현대 기아 정도.
아, 그리고 아니면은
아,
음.
지엠.
지엠.
아, 지엠 맞아.
아, 그쵸.
지엠 많이 가더라.
지엠도 있죠.
지엠이 좀 네, 영향이 큰 것 같아요.
음, 이제 쉐보레.
아, 맞네.
현대기아보다 지금 우리 과에는 그런 것 같아요.
디자인 쪽으로 주력을 많이 하니까 그런.
일단 교수님들이 출신이,
교수님들이 다, 다 지엠
아,
네, 출신이.
출신이어가지고
그럼 이제 자동차 디자인학과에서 주로 배우는 수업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일 학년 때는 이제 기초적인 어떤 투시, 네, 그런 거 진짜 많이 하고, 그다음에 또 가끔씩 이제 예술적인 거 있잖아요.
투시.
뭐 누드 크로키 예술적이죠.
네네. 네.
그걸 콕 집어서 얘기한다?
그니까.
아이 뭐,
기초 드로잉 안에 있는 커리큘럼인데?
아유,
근데 사실 다른 과도 한단 말이야.
어, 그렇지.
그 저희 과도 하거든요.
좋은데 또 하는데.
다른 과도 하거든요.
저희 과도 하거든요.
해보세요?
네. 아.
아름다운 거니까. 예, 아, 하여튼.
저 인체.
꿈도 꿈도 자주 꾸시나요 혹시?
아, 자주 꾸죠.
아, 굉장히
아직 아직 성장기인 것 같아요. 떨어지는 꿈도 꾸고 그러더라고.
머리도 빨리 자라고.
아, 수영 빨리 자더라고.
아, 정말.
그러고 이제 이제 이 학기 때 이제 간단한 이제 모델링 툴.
네. 일 학기는 눈을 그렇게
아,
야, 분야가 엄청 많은데 이제 보통 자동차 디자인 생각하면은 이제 외형만 이렇게 그리는 걸 생각하잖아요.
네.
근데 저도 오고 나서 알았는데 저는 원래 자동차 디자인 하고 싶어서 오긴 한 건데 와서 안 게 인테리어까지는 알고 있었지만 그러니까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그리고 뭐 씨엠에프라고 불리는 예, 약간 뭐 color, material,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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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
피니시.
finish의 앞 단어를 딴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을 다루는 것도 있고 그 아까 말했던 익스테리어, 인테리어를 쓰리디화 시키는 modeler 프로그램으로 뭐, 네, 그런 것도 있고
네. 네. 아.
음.
그게 갈 수 있는 분야가 엄청 많더라고요.
어.
음.
네, 그게 네.
음.
그런 거를 삼 학년 때 결정하기를 바라시는 것 같아요, 교수님.
아유, 맛있나.
네가 네가 약간 더러워.
이대로 에이에스엠알 스트리머로 데뷔? 저 수익 신청하고 학교 그만둘 겁니다.
우와, 개꿀.
개꿀.
개걸스럽게 먹어주라 제발. 음, 더러미.
음.
더러워.
진짜 더워.
구독자 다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 그니까.
모두가 궁금해하는 첫 번째 질문. 자동차 디자인학과의 남성 비율이 좀 많다면 군기가 있나요?
어.
없죠.
이거 얼마나 없으면은 얼마나 없으면 제가 내년에 잡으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어. 네. 아.
이거 학교가 개판이야 이거.
아, 군대 조교 출신. 어, 방금 왜?
아, 그게 아니고 사실 저건 딱히 군기라고 할 게 없어요. 그 누가 다 어디서 이상하게 배워가지고 하는 것 같아서.
아.
선후배 관계 되게 엄청 잘 지내죠.
또 이렇게.
아까 창모 영상 보고 왔고.
Oh my god.
아.
아.
갱, 갱, 갱. 공일팔 일구오사 저 장학금 좀 주십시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이, 이게 안 좋아. 이 새끼 보트 할 거라서 그냥 그냥 물고기 돼가지고.
아, 아.
천천히 마셔야겠네.
<laughs>
템포가 좀 빠른 것 같아요 지금.
아니 그 강의실에 이렇게 오 층에서 강의 듣고 있으면 밖에 사람들이 그냥 막 떠들면서
네. 네.
와글와글와글와글.
막 지나가고 막 이게.
근데 그, 그 아래 바로
분위기가 좋지 않아요.
저.
식당이 있으니까 엄청 시끄럽긴 하죠.
아, 맞아 맞아 맞아. 난 솔직히 그거 붙여놓고 싶다니까? 정수. 여기도 강의실이라고.
아.
여기도 강의실이니까 조용히
음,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지나가자라고 적고 싶은데.
형, 형설관 식당에서 식사하고 자동차 디자인학과 시끄럽게 지나가는 학생들을 향해서 영상 편지 한번 써주세요.
에헴, 아주 혼나. 너네 그냥 가만히 안 둬. 내가 이 친구 시켜.
먹을 거다.
Shut up!
그럼 이제 자디과 인싸에게 듣는 자디과 인싸 되는 법.
오케이.
이렇게 된다고? 난, 난.
자, 여기 뭐 딱. 아, 맞나?
이렇게 하면 인싸 된다.
아.
여러분 공극 들어오세요.
공극.
그게 그게
뭐하노 갑자기? 니, 여기 니 동아리 홍보자리야?
그게 뭐하노? 뭐하노? 지금 뭐하노? 그래, 그러면 뭐 공격 소개는 해보십시오.
아, 죄송합니다. 네네. 아, 네, 저희 공극은 조형대 연합의 연극 동아리로서 연극하는 동아리입니다.
뭡니까 그게?
조형대대 사람들끼리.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았나.
아. 공극의 장점.
음, 공극의 장점, 노는 거 좋아한다.
노는 거 좋아한다.
어, 엠티를 올해만 벌써 세 번 갈 것 같아요.
아.
술국이네요, 술국.
술국이요?
술국이요?
여기 오면 좀 기분이 좋아질까 했거든요.
어머 어머. 자, 이거 키스씬 했던 상대에게 영상 편지 한번.
아유. <laughs> 어, 동영아 잘 지내니? 어, 어, 뭐해?
뭐해?
자니? 자니?
자니?
자디과 씨씨.
어떻게, 아니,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돼?
네. 아, 이게 자연스럽지 않나요?
아,
아, 너무
네.
자연스러운데요?
좋은데요?
저는 절대 대본 준비하지 않았어요.
응.
네. 아, 그
아,
아.
자리에서 즉흥 뭐 이런 거 생각 안 합니다.
리스펙, 리스펙. 엄청 많지.
아.
오.
아, 그 정도야?
그치, 그치.
씨씨 해봤니?
모르겠네?
씨씨 해보셨어요?
아, 아니요.
씨씨 경험 없는 사람.
저, 나도 씨씨 안 해.
나도 없는데.
그거 없는 걸로.
어, 뭐라고? 얘 성, 성규 닮았다고요?
성규 닮으셨네, 성규.
약간 그런 이미지가 좀 있는
그런 의미가 있네.
약간, 약간, 요, 요 아래가 좀, 어, 어, 좀, 네.
어, 약간 그 느낌 있네.
아까 아?
오, 성규 느낌이 약간 있어요.
어때 남자 아이돌 괜찮냐?
남자 저 아니 전 남고 출신이어가지고 남자 아이돌은 안 돼요.
아 그래? 아, 아이린 닮았다.
아, 아니,
아이린, 아이린 느낌이 약간 있네.
아이린 닮았다.
아니 여러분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아이린 느낌이 있네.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저 그런 사람, 저 그런 사람 아, 아니,
형진이 빨간 맛이야.
뭐라고?
저 빨간 맛이 아니 빨간 맛 아닙니다. 저 저 빨간 맛 아니에요.
와.
저 빨간 맛 아니고 빨간 맛 아니고.
자, 여기서 이제 빨간 맛 족, 여기 이제 닭발한테 영상 편지 한번만 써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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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발아, 어, 주구령 추베르.